네, 자, 오늘 리뷰해볼 선수는 바로 아이콘 스티븐 제라드입니다. 어, 씨엠으로 났을 때 오버롤이 백십이 나오네요. 일단 속가는 백일, 백구십팔. 램파드랑 비슷하네. 램파드랑 비슷하고, 골결도 백사, 슛파워가 백십삼이고요. 중거리 슛이 백십육이 나옵니다. 확실히 조금 제라드가 현역 시절에 약간 파워 있는 중거리 슛을 좀 많이 때리긴 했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패스 스탯이 백십육, 시야가 백팔, 크로스가 백구고요. 긴 패스 백십육. 음, 약발이 삼이네. 어, 그러네. 약발이 삼이구나. 자, 그리고 드리블이 백육, 볼컨이 백십삼, 민벨이 구십오, 구십사. 민벨이 약간 다른 스탯에 비해서는 조금 모자라 보이긴 하네. 반응 속도가 백팔, 수비 스탯도 뭐 훌륭하고요. 스태미너 백십사에 몸싸움 백삼, 침착성이 백오입니다. 그리고 특성이 긴패스, 중거리 슛, 플레이메이커, 승부욕. 패스 마스터가 없네. 자, 그러면은 어디 어디에 한번 써볼까? 중미랑 공미에 써보자고? 알았어. 중미랑 공미에 써볼게요, 그러면. 오, 일단 약발슛. 약발 삼 치고는 이 정도면 뭐 괜찮긴 한 것 같기도 하네요. 일단 뭐 더 봐야 알겠지만은. 그리고 얘가 패스 뿌리는 것도 좀 봐야 되기 때문에. 어우, 야, 이거 좀, 좀 둔한데? 체감 좀 둔해요. 어. 아, 굴리트보다는 둔한 것 같아요. 발락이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봐, 저 뒤로 물러나잖아, 얘. 굴리트랑 자리 차이가 좀 많이 나죠, 방금. 경기하거나. 자, 크로스 한번. 이거는 제라드가 잘 올렸다기보다, 아, 제라드 물론 잘 올리긴 했지만은 손흥민이 이렇게 잘 돌아가가지고 마무리를 좀 잘했죠, 방금은. 거, 방금 마무리가 거의 칠십이었고요.
이거 봐. 뒤로 가, 그냥. 어. S로 그냥 주면은 공을 주고 나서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뒤로 가요. 그리고 Q, 공격적으로 좀 쓰고 싶으신 분들이면은 큐에스를, 큐에스로 계속 연계하면서 써야 될 것 같아. 근데 공격할 때 공격 안 하고 뒤에서 수비 라인 지키고 있는 게 나쁜 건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중미를 두 명 쓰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어. 어, 몸싸움 방금 좋았고. 아, 이 체감 좀 둔하다. 이거 램파드보다 훨씬 둔한데요? 체감이? 아니, 드리블 스탯 존나 좋은데 왜 이렇게 둔하냐, 근데. 복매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패스는 뭐, 크로스는 그래도 일자 반듯하게 올라가네. 아. 어, 근데 몸싸움은 좋아요. 어, 몸싸움은 좋습니다. 어. 잘, 제라드랑 램파드 중에서 둘 중 하나만 쓴다면 못 쓸 것 같냐고? 난 램파드 쓸 것 같은데? 움직임이 너무 별로야. 자, 그러면 아이콘 제라드 제가 분석해본 거 총평을 한번 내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정도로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 일단 첫 번째로 움직임. 음, 제가 어떤 자리에 쓰던 뭐 체감이랑 더불어서 가장 중요시 생각하는 그런 움직임인데, 씨엠으로 뒀을 때 공격적인 움직임이 많이 없었어요. 어, 공을 이제 한번 전개를 하려고 이제 조금 제라드를 찾, 찾다 보면은 좀 뒤에 있더라고. 약간 후방 빌드업을 해주는 그런 볼란치, 그러니까 볼란치 자리에 조금 많이 있더라고요. 볼란치 자리가 조금 이제 후방 빌드업을 좀 많이 해주는 포지션 있잖아요. 약간 그 자리에 있더라고요. 공격적인 움직임이 좀 많이 없습니다. 근데 이게 수비적인 움직임을 보여주는 게 꼭 나쁘다고는 할 수는 없는데, 음, 일단 그런 거를 좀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잘 안 맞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뭐 중미를 두 명을 씁니다. 중미를 두 명을 썼을 때 뭐 한쪽에는 뭐 굴리트 같은, 굴리트나 더브라이너 같은 공격적인 움직임을 쓰고, 공격적인 성향이 강한 선수를 쓰고, 또 남은 한 자리에는 뭐 제라드 같이 수비적인 움직임을 보여주는 그런 선수들을 쓰면은 좋긴 해요. 근데 어, 예를 들어서 중미를 한 명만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중미를 한 명만 쓰시는 분들한테는 좀 잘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어, 공미는 그나마 조금 괜찮았어요. 그래도 뭐 좋다고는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나마 조금 괜찮은 거지 아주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체감인데, 아, 여기가 좀 문제예요. 둔해요. 어, 생각보다 많이 둔합니다. 스탯은 분명히 높아. 드리블이나 민첩, 밸런스 스탯은 분명히 높고 되게 좋은데 왜 둔한지 모르겠어. 램파드보다 둔합니다. 제가 램파드 리뷰했을 때도 아, 램파드 조금 둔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램파드보다 둔합니다. 방향전환 생각보다 오래 걸리고요. 부드러운 느낌은 솔직히 없어요. 조금 치고 나가는 드리블은 그나마 조금 괜찮긴 한데 부드럽다고는 절대 말 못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몸싸움이죠. 몸싸움인데 어, 몸싸움은 좋아요. 어, 몸싸움은 좋고, 약간 그나마 제가 드리블, 드리블 체감 중에서 일단 뛰어가는 드리블은 그나마 체감이 조금 괜찮다고 했잖아요. 그 뛰어가면서 그 밀고 들어가는 드리블 있죠. 그때 상대의 이제 어깨 경합을 하면서 그렇게 밀고 들어가는 드리블, 드리블이 되게 좋더라고요. 어, 안 밀려요. 휘청거리지도 않고. 몸싸움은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연계. 제가 패스 체감을 좀 많이 보진 못했는데, 이게 패스가 좋은 선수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어, 공격, 내가 받는 선수와 내가 공을 주려고 하는 그 우리 팀 공격수랑 그 다음에 이제 그걸 마크하는 수비수가 있는데, 패스가 좋은 선수들은 이제 수비수와는 거리가 조금 멀면서 공격수와는 패스, 공격수와는 좀 가까운 그런 앞에다 뿌려주는 패스, 그게 되게 좋거든요. 패스 좋은 선수들의 특징이. 근데 패스는 약간 그런, 어, 공격수에 조금 더 가깝게 주는 그런, 갖다 주는 패스가 저는 되게 좋다고 봤어요. 어, 패스체가 좋더라고요. 연계는 매우 깔끔한 편입니다.
자, 그러면 총평을 내려보자면은, 어, 씨엠보다는 더블 볼란치나 씨에이엠이 조금 더 잘 맞을 것 같아요. 확실히 제라드 자체가 공격적인 성향보다는 수비적인 성향이 되게 강한 선수라고 저는 느꼈습니다. 어, 어. 근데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 자리는 더블 볼란치예요. 더블 볼란치. 이게 더블 볼란치를 썼을, 쓰기에는 공격 스탯이 너무 아까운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공격적인 움직임이 너무 많이 안 나와가지고 그나마 그냥 더블 볼란치나 아니면은 씨에이엠, 어, 씨에이엠 자리에 쓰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수비적인 움직임을 싫어하시는, 아니, 그러니까 좋아하시는 분들은 씨엠으로 써도 그렇게 크게 상관은 없을 거라고 생각은 드는데, 어, 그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은 씨엠으로 두시는 거는 비추천드립니다. 지금 제라드가 십팔억, 평균가가 십팔억 오천이고 지금 판매되는 거는 뭐 거의 한 상한가인데 뭐 한 이십억에 거래가 되고 십팔억에서 이십억 사이 그렇게 거래가 되고 있는데, 저 같으면은 굴리트 육화를 그냥 쓰는 게 낫지 않나. 아, 굴리트 육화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시카는 뭐 살 돈이 안 되니까 차라리 돈을 조금 아껴가지고 뭐 굴리트 육화를 산다든지 아니면 뭐 다른 자리를 조금 보충한다든지 그게 나은 것 같아요. 진짜 굴리트가 all-time number one이야. 미들 라인 중에서는 진짜. 자, 이렇게 마무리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아이콘 제라드 체감 분석해봤는데, 어, 여기서 마치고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선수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선수들로 체감분석 다시 하는 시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